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가혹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우리나라의 징벌적 상속세를 손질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상속세 완화는 부자 감세라며 부정적이던 야당 내부에서도 개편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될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플러스 초대석에서는 기존 당 입장과는 사뭇 다른 이 상속세를 완화하자는 주장을 하고 계신 김병욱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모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 최근에 의원님께서 하신 토론의 내용을 좀 봤습니다. 근데 상속세에서 특히 이제 최대주주 할증제를 좀 폐지하자고 주장을 하셨는데 먼저 좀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전체적인 이 상속세 개편 방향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습니다.
예. 세금이라는 것이 개인이든 기업이든 존속할 때 내는 세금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기업도 이제 파산 내지는 없어지거나 개인도 또 사망을 하지 않습니까?
네.
사망할 때 내는 세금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조화롭게 잘 거둘 것인가, 이게 이제 과제라고 보는데, 저희는 이제 소득세를 걷잖아요. 생애 주기 내에.
네.
그다음에 법인은 법인세를 걷죠. 그리고 나서 상속세를 걷는데 상속세율이 이제 50%다 보니까 상당히 부담을 많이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최대 주주인 경우에는 법인은 또 20% 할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지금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냐면은 저희 이 나라 경제가 고도 성장을 시작한 게 70, 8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성장을 해왔거든요.
네.
그때 기업을 일궈왔던 분들이 지금 이제 거의 연령대가 기업을 이제 물려줄 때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경제 성장률이 저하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제 성장률 저하에 있어서 기업가 그리고 기업을 위해서 뭔가 문제가 있는 제도를 개선시켜야만이 기업가 정신도 고양되고 우리 경제도 좀 활력을 불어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최대 주주 할증은 저는 반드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사실 기업 M&A 할 때 최대 주주의 경영권을 프리미엄 얹어서 M&A 가격을 쳐주는 그런 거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것을 상속할 때 최대 주주라는 이유로 20%를 가산하는 것은 정말 저는 징벌적이라고 보고 최대 주주에 대한 선입견이 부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제도가 만들어졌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최대 주주에 대한 할증은 좀 없어져야 된다 생각하고요. 두 번째, 유산세를 유산취득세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상속세, 특히 기업인 경우에 상속세 대신에 자본이득세, 다시 말해서 자기 주식을 완전히 제3자에게 양도해서 이익이 생길 때, 소위 capital gain이 생겼을 때 세금을 내는 그 세 가지 방법을 지금 저희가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상속세 부과 방식을 이제 유산 취득세로 좀 바꾸자고 하셨는데 이게 뭐 상속세를 상속인별로 액수를 따져서 세금을 매기는 것 아닙니까?
네. 네. 현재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게 부자 감세라는 비판 때문에 계속해서 좀 진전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좀 어떻게 풀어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글쎄요, 유산취득세로 전환하는 문제를 부자감세라는 진영 논리를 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이념적으로 볼 필요도 없고요. 글로벌 스탠다드도 대부분 나라가 상속세를 유지하고 있는 나라, OECD 국가 중에서 네 나라만 유산세를 취하고 있고요. 나머지 19개 나라인가 다 유산취득세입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유산세는 피상속인이 물려주는 상속 금액의 세금을 매기는 거고요. 유산취득세는 상속인이 자기가 받은 금액에 대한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 더 정의로울 것인가, 그리고 합리적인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유산취득세가 훨씬 더 합리적이고 세수가 조금 줄어들 가능성은 있지만 성실과세를 유도한다라는 차원에서도 이것으로 가는 것이 세수에도 그렇게 큰 마이너스는 아니지 않겠냐. 왜냐하면 더 성실하게 세금을 잘 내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충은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징벌적 상속세 개편하자는 논의 가운데 최근 이제 고 김정주 넥슨 창업자 유족이 이제 상속세로 낸 지분을 정부가 좀 공개 매각하기로 하면서 좀 논란이 됐습니다. 이게 뭐 중국 자본이 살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걱정도 있는데 이 사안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죠. 참 이런 뉴스를 들을 때는 좀 안타깝죠. <laughs> 이럴 수밖에 없었던 우리나라 제도가
네.
과연 완벽한 제도인가? 꼭 이렇게 우리나라의 주요 아주 리더격인 이런 게임 회사의 대주주가 딸에게 상속하는 데 있어서 딸이 이제 캐시가 없다 보니까 모 회사의 주식을 국가의 대물로 납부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 국가는 그 받은 주식을 공매라는 절차를 통해서 현금으로 그걸 환수를 해야 되는데, 그걸 공매를 할 때 누가 살 것인가? 결국 이제 입찰에 붙여지면 그 가격을 높게 쓴 사람이 가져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네.
그랬을 때에 사모펀드, 특히 외국계 사모펀드, 특히 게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중국 펀드가 이 주식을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개인에 대한 세금보다도 이 기업에 대한 과세, 아까 말씀드린 할증제를 폐지한다든지 상속세를 자본이득세로 전환한다든지 그다음에 유산세를 유산취득세로 전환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업 입장에서 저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지금 전 세계가 기술 패권 시대에 접어들면서 우수한 기업들을 자국 내에 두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지 않습니까? 소위 신보호 무역주의라고도 일컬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주요 제조업은 공급망 체인을 자국 중심으로 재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나라도 게임 산업이 미래의 주요 먹거리 산업일 텐데 이런 기업의 상속을 둘러싼 이런 지분에 있어서 국내가 아닌 해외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보완책이 있으면 빨리 보완책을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상속세 개편에 대한 요구가 거세지긴 하는데 여전히 부자 감세, 뭐 부의 대물림이란 키워드가 좀 반감이 있고요. 전체적인 야권의 반대도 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짧게 어떻게 좀 풀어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속세를 이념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네.
실용적으로 실사구시적으로 봐야 되고 분명히 우리나라에 심각한 양극화가 있습니다. 이 양극화를 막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상속세를 유지하는 것이 이 양극화를 해소하는 도움이 돼 왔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속세 문제는 자본주의의 핵심 원칙인 동기부여에 관련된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네.
개인이든 기업이든. 그래서 동기부여는 철저히 하되 생애 주기별로 얻은 소득에 대해서는 좀 글로벌 스탠다드에도 맞고 또 과거에 우리가 잘못 생각해왔던 부분이 있었다 그러면은 개선을 해서 합리적으로 고쳐나가면서 기업가 정신도 고양시켜 나가고 또 우리 국내 기업들의 경영권에 있어서도 안정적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제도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